잘 들었고요. 제이님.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읽고 있습니다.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 님이 쓴 책인데요. 가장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가장이란 가족을 위해 개똥밭에 구를 수도 있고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들 수도 있다. 그게 가장이다. 아침에 가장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는 가장 높은 사람. 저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은 가족 중에 가장 많이 책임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를 유행시켜 주신 분이 제이님이죠. 그래서 제이님에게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에 사람들이 그냥 감사합니다로 끝났는데 제이님이 덕분입니다를 하고 시작했고, 저는 제이님의 덕분입니다가 너무 좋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덕분입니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있는 모습들에는 누군가의 영향을 받아서 누군가의 덕분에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가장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감명 깊은데, 저도 좌천을 당하고 전 자존심이 되게 센 사람이었거든요. 정말로 회사에서 인정하는 자존심 갑 of 갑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놀라는 게 그거였어요. 좌천 당하고 다 제가 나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자존심 강한 사람이 부서도 없이 아무도 밥 먹어주지 않고 외딴 곳에 혼자 남겨져 있는 상황들을 견딜 거라 생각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제가 견뎠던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가족이었습니다. 내가 그만두고 내가 경제적인 고립이 되었을 때 우리 가족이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생각하고 눈물을 머금고 그 비난과 모욕들을 견디면서 버텼습니다. 아마 일반적인 사람들은 못 버텼을 거예요. 저 같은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욕을 하는 상황 속에서 견디는 게 굉장히 힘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1년 동안 알코올 중독으로 살았죠. 견딜 수가 없으니까. 회사에서 버텨내야 됐고 맨정신으로 버틸 수 없었기 때문에 술에 의지를 했고 그런 악순환이 시작되었지만 버텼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월급을 받기 위해서. 가장이 갖는 책임감, 그 책임감을 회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와이프 앞에서 우는 적도 많았었습니다. 너무 심한 모욕감을 느끼고 견디기 힘들어서 와이프 앞에서 우는 적도 있었고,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에게 코칭이나 조언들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그 순간 견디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 여러분을 못 만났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보다 훨씬 심한 모욕을 당했다, 이런 단순한 얘기를 하고 싶진 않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을 말한다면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가장 감사한 순간을 말한다면 그 순간입니다. 이유는 제가 그걸 바탕으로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아마 제가 이겨내지 못했더라면 제 인생의 끝날, 눈 감는 날까지 예전 회사 사람들 욕하면서 살았겠죠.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이 감사하다는 생각을 몇 년 전에 하게 됐습니다. 그 사람이 없었더라면 아마 평범한 직장인으로서 그냥 열심히 살았다 라는 생각으로 아마 저도 은퇴를 하거나 노후에 대한 삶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살았을 텐데, 그분 덕분에 이를 악물 수 있었고요. 지금은 웃으면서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 사람과 나의 레벨의 차이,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이 힘든 상황 속에 있다라면 이겨내지 못하면 아마 여러분들은 그것 때문에 인생이 망쳤다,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하지만 극복하면 그 이야기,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시간이 여러분들을 가장 빛나게 해준 시간이라는 것들을 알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역경들을 스토리로 만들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덜빡센 여기까지고요.